전생의 원인이란 세속에서 말하는 숙명이라오. 하늘이 정한 운명이 인간의 의지를 이긴다는 말은 전생의 원인을 전환시키기 어려움을 뜻하오. 하지만 인간이 결정한 의지가 하늘의 숙명을 이긴다는 말은 전전긍긍하며 수행에 정진하면 전생의 원인도 믿을 것은 못 된다는 뜻이라오. 운명이 무엇인가 하면 곧 전생에 지은 행위의 과보라오. 그러나 도의에 따라 행하여 얻은 과보만 바야흐로 운명이라고 일컫고, 그렇지 않은 것은 운명이라고 일컫지 않소. 왜냐하면 그 과보를 얻음으로써 내생에 그 대가로 받아야 할 고통은 아마도 차마 보고 들을 수 없을 정도이기 때문이요. 예컨대 도적이 남의 돈과 재물을 겁탈하면 우선 잠시 부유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관청에서 일단 알았다고 하면 붙잡아 머리와 몸통을 둘로 잘라버릴 것이 틀림없지 않소? 그러니 어찌 잠시 쾌락을 얻는다고 모두 운명이라고 일컬을 수 있겠소? 그러면 노력이란 무엇이겠소? 바로 현생에 짓는 행위를 일컫는 것이오. 그러나 노력의 행위에도 두 가지가 있소. 하나는 오로지 변덕스러운 기교와 간사한 재주를 쓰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오직 자기 감정을 극복하고 예법으로 복귀하는 수양이라오. 인광대사 화두놓고 염불하세 중에서.